네. 야. 응? 아이고 좋아. 아야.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야. 예니. 아야. 아. 오알오알.
<laughs> 잡으려고 해도 못 잡지요.
오잉?
이안아, 잘한다. 엄마 도와주세요.
한국말로 해야지. 하이안. 오이 오이. 어이 어이.
야, 엄마. 어, 방구. 아. 그랬어. 짜증났어? 어. 누가? 누가 그랬어? 아빠가? 아, 진짜. 아, 아빠가 이렇게 화를 냈어? 어? 어, 화가 났어.
제 플레이리스트에
귀여워요.
저장을 할게요. 네.
가?
티비 못 보게 아빠가 <laughs> 가려놨어요. 사장님. 랄랄랄랄라. 되게 편한데? 이안아, 응.
시켰어?
포동포동 살이 오른 아가씨, 어? 아들. 어이구, 어이구 신나, 어이구 신나. 어우, 어구, 어구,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어우. 실수했어. 어, 어. <laughs> 왜? 왜? 왜 렌즈 보고 울음이 또 꽂혔어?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우후, 귀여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인상표. 안녕, 배. 안녕, 얼굴. 이안이 똥 빼보세요. 배뿔똥입니다. 이안이 똥 뺍니다. 이안이 얼굴.
연아. 아구, 아구 잘해. 아구 잘해. 아구 잘해. 이안이 잘한다. 아구 잘해. 아우 잘한다. 우리 아가. 어구 여유롭고요. 여유로워요. 아구 구구구구. 아구 구구구구구구. 자, 해봅시다. 뒤집기 연습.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빠가 도와준대. 아, 정말. 싫어. 실패.
짜증내는데?
시계는 아침부터 시계는 아침부터 부지런히 일해요. 일 초도 안, 지, 안 쉬고 일해요.
밥 먹어라.
이모분.
또 배고프다고 또 낑낑거리지 말고. 또 렌즈 보는 거 봐, 카메라.
어머머. 동영상 찍는 거 안다. 신기방기.
난 발로 운전해. 난 발로 운전을 해.
힘줘, 힘줘, 힘줘. 손 앞으로 가고. 오세요, 오세요. 이러고, 오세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세요,
할 수 있어.
오세요.
오이, 오이.
더 세게 팍, 팍, 그치, 그치. 한 번 더, 한 번 더. 안 돼. 뒤로 가면 안 돼.
아이고, 잘했어요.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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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카메라랑 뭐 싸우는 거야? 진짜?
에?
아, 진짜 렌즈 보고 싸우고 있어? 아, 그랬어. 아, 모르겠어.
에? 에? 으이, 으이, 오이, 무릉,
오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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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음.
어? 이유, 에? 에? 안 돼요.
뭐예요?
하얀이요.
어, 그랬어요.
아유, 미안해요.
아이고, 예뻐요.
우, 우와! 우와!
아, 귀여워.
아! 우와! 아하!
<laughs> 엄마도 봐주고, 아빠도 봐주고.
아이고. 어, 이제 쓴다.
야, 너 진짜, 너 뭐야?
이제 쓴다, 쓴다.
<gasps>
어. 이거 뭐예요?
톡톡톡, 여기 계세요?
이거 뭐예요?
누구 있어요?
이거 뭐예요?
누구 있어요?
이거 뭐예요?
먹어, 먹어. 배 먹어, 배.
뭐, 아, 건들지 말라고? 니 배라고?
알았어.
이거 다 아빠 돈이 들어있는데야.
<laughs> 내놔!
어?
내놔!
아니야. 이게 뭐야, 이거?
나 갖고 놀지 말라고요!
어? 아이고.
아, 어떡해. 어, 군대 가는 것 같아.
아이고, 잘 민다.
군대 가는 것 같아. 어떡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어,
이렇게 고개 이렇게 해줘, 삼촌.
아, 그래요?
어떡해.
하나, 하나.
어머, 어떡해, 이현아. 어머, 자, 얘가 거울 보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애기가?
카메라랑.
얘 카메라도 보는 거 좋아하고.
어, 연예, 연예인 되려고 하는겨?
<laughs>
아, 아, 집에서 맨날 영상 촬영을 해주니까.
아, 진짜?
네.
얜 복 받았다, 씨. 우리 애들 그런 것도 안 해줬는데.
<laughs> 맨날 그 영상 올리거든요. <laughs> 네.
진짜? 우리 애들 사진 한번 찍으려면 오만 원씩 줘야 되는데.
<laughs>
잠깐 치고 잠깐만.
왜 이렇게 예뻐?
목은 가늘잖아, 그치?
네.
네, 목 하나요.
이현이 왜 이렇게 예뻐?
음, 그럼
이거 잘하네.
애기 저기 저.
귀여워. 귀여워.
아, 현수님. 인상 피셔야지요. 아유, 웃으니까 얼마나 보기 좋아요. 음, 아이고, 침이 나오네, 그냥. 아우. 음. <laughs>
치.
침을 삼켜야지요.
왜 그런 표정으로 봐?
어?
아우, 야, 침을 뱉어버리네.
이하나. 놀이에 푹 빠지셨어요. 인상파. 이하나. 토실토실 아기 돼지 밥 달라고 꿀꿀꿀.
저 모르고.
어.
오잉? 음.
오, 웃어줄 거야 말 거야? 웃어줄 거야 말 거야? 아니야.
실패.